세계 랭킹 1위인 안세영을 보유한 한국 배드민턴 대표팀이 새해 첫 국제대회에 나섰지만 감독과 코치가 없는 초유의 사태로 국제적 망신을 초래했습니다. 배드민턴 대표팀은 감독과 코치가 공석인 상태로 7일부터 시작하는 말레이시아 오픈을 비롯해 1월 중으로 4개 대회에 참가합니다. 이번 대회엔 여자 단식 세계 1위 안세영, 여자 복식 세계 2위 이소희 백하나 등 주전 선수가 대거 출전합니다. 하지만 이번 투어에는 외국인 코치 로니아구스티누스만 남아있는 실정이며 로니 코치도 비자 재발급 문제로 인도 오픈까지만 지도할 수 있습니다. 이 같은 기형적인 상황은 김택규 전 배드민턴 협회장이 자초했다는 지적입니다. 김 전 회장이 차기 회장 선거에 나서기 위해 회장직에서 물러나기 직전 대표팀 코치진의 재임용 평가 과정에서 불공정 시비가 불거졌고 결국 김학균 감독을 비롯한 코칭 스태프가 임기 만료와 함께 대표팀을 떠나면서 후임 지도자 선임도 무산돼 공백 상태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김 감독과 코치들은 협회의 평가가 부실했다며 강하게 반발했지만 김 전 회장은 책임을 회피하며 회장직을 내려놓았습니다. 후임 지도자 선임까지 최소 한 달 이상 걸릴 전망입니다.